오늘 제주에서 개막한 전국체전에서 충북 선수단이 낭보를 전해왔습니다.
충북은 첫날 역도에서 삼관왕이 나오며 쾌조의 출발을 보였습니다. 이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체전이 제주종합경기장에서 화려하게 막을 올린 가운데 충북은 첫 금메달로 삼관왕을 배출하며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주인공은 역도 오십육 킬로그램에 출전한 충북도청의 임창윤입니다. 임창윤은 인상 백십육, 용상 백사십 킬로그램을 들어올려 각각 금메달을 따냈고 합계에서도 이백오십육 킬로그램으로 삼관왕에 올랐습니다.
제일 진짜 만족한 그런 시합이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더 들고.
충북은 또 첫날 사이클 경륜의 음성군청 유진아와 레슬링의 구태현, 유도의 김원중이 은메달을 따냈고 역도의 충북도청 김영준 등이 동메달 네 개를 획득했습니다. 이로써 충북은 롤러 등 사전 경기를 포함해 금메달 열한 개와 은메달 열 개, 동메달 아홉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북은 단체전 경기에서도 예년에 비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예성여고 축구와 제천고 하키, 청주시청 세팍타크로, 단양군청 탁구 등이 일 승씩을 거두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축구 대성고와 청주에프씨, 보은자연고 세팍타크로, 청주고와 대성여상 탁구는 예선 탈락했습니다. 이틀째 충북은 청주대 축구와 세광고 야구, 일신여고 핸드볼 등이 첫 경기에 나서고 양궁과 유도, 정구, 카누의 국가대표들이 대거 출전해 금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제주에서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